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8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 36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1110쪽 예레미야 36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제4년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부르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니라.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너는 돌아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리라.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선포하신 노여움과 분이 크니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의 제5년 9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지라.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윗들 곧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새문 어귀 곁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말을 모든 백성에게 낭독하니라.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왕궁에 내려가서 서기관의 방에 들어가니 모든 고관 곧 서기관 엘리사마와 스마야의 아들 들라야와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사반의 아들 그마랴와 하나냐의 아들 시드기야와 모든 고관이 거기에 앉아 있는지라.
미가야가 바룩이 백성의 귀에 책을 낭독할 때에 들은 모든 말을 그들에게 전하매 이에 모든 고관이 구시의 증손 셀레먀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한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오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 귀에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의 귀에 낭독하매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그들이 또 바룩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그가 불러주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기록하였느냐? 청하노니 우리에게 알리라. 바룩이 대답하되 그가 그의 입으로 이 모든 말을 내게 불러주기로 내가 먹으러 책에 기록하였노라. 이에 고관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너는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너희가 있는 곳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밤새 잘 주무셨냐고 물을 때는 제가 잘 못 잤을 때 묻는 것 같아요. 습도도 높고 덥기도 덥고 참 쉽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또 상당히 더울 것 같습니다. 이 무더위 속에서도 지난 주일 우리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양식을 통하여 또 생명수를 통하여 덥지만 덥지 않은, 갈증이 나지만 갈증이 나지 않는 주님으로 인하여서 우리 입술에서 늘 감사와 찬양이 나오는 오늘 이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는 요시야 13년에 이제 선지자로서 사역하기 시작했는데, 요시야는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아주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그런 아주 선한 왕으로 기록된 그러한 사람이었죠. 근데 그가 애굽과의 전쟁 가운데에 그 므깃도에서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그의 죽음 이후에 이 유다는 애굽의 식민지나 다름없었고, 그의 뒤를 이은 이 여호야김은 하나님이 아니라 애굽의 왕 바로를 더 의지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애굽을 향한 이 여호야김 왕의 그 헛된 기대를 무너뜨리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시대에 여호야김 4년이 나오고 있는데, 여호야김 4년은 이 예레미야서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 해에 이 바벨론의 왕 그 느부갓네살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애굽을 크게 이겼고, 이제 이 중동 지역의 패권을 이 바벨론이 완전히 장악하게 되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그러고 나니까 애굽만 의지하고 있던 이 여호야김 왕과 그의 신하들이 오늘 9절에 보면 이제 여호와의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금식하는 그러한 금식을 선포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것은 정말 그들이 회개해서 금식하는 것이 아니라 습관적인 종교 행위를 통해서 이제 전통적으로 내려오던 그런 신앙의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습관적인 종교 행위를 통해서 국난을 타개해 보려는 그러한 그 발버둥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지금까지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을 다 기록해서 그들에게 다시 들려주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금식과 같은 종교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예레미야는 여호야김에 의해서 감금되었기 때문에 성전에 들어갈 수 없죠. 그러니까 이 여호야김이 금식을 선포하고 금식을 하긴 하지만 하나님 말씀에 전혀 순종할 의사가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를 감금했으니까. 결국 예레미야는 바룩에게 모든 말씀을 받아 적게 하고 그 말씀을 성전에서 백성들에게 낭독하게 합니다. 여호야김은 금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려는 자세는 전혀 없으면서 이 종교 행위만 열심히 하는 것은 온전한 신앙이다, 이렇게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과 뜻에 순종하려는 그 마음가짐이 우리의 예배와 기도를 온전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이 바룩이 낭독하는 말씀을 들은 미가야가 서기관들에게 그 말씀에 대해서 이제 말했고, 서기관과 고관들은 직접 그 말씀을 듣기를 원했어요. 그 바룩을 데려다가 다시 그 말씀을 낭독하게끔 합니다. 그 말씀을 들은 고관들은 다 놀란 거죠. 아, 이것은 왕에게 전해야 하는 그러한 그 말씀이구나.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룩에게 예레미야와 함께 숨으라고 그렇게 권고를 합니다. 여호야김이, 이거 왕이 그 하나님 말씀을 듣고 열린 마음으로 그것을 행하지 않을 것을 이 고관들은 예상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듣지 않을 것을 예상한 겁니다. 왕이 안 들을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이 이 말씀을 듣고 그 마음을 돌이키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것을 이 고관들은 깨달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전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 본문 이후의 말씀을 보면 그들의 예상은 적중하지요. 여호야김 왕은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는 그 마지막 기회를 걷어차 버리고 맙니다. 그렇더라도, 안 들을 걸 알면서도 그렇더라도 진리를 듣고 깨달은 자는 반드시 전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마음이 완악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는 사람이더라도 그 사람에게 말씀을 들려주어서 회개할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거절당할 것이 뻔하다는 이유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던 대상은 혹시 없는지 우리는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판단해서 아, 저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전해도 듣지 않을 거야. 거절할 거야. 그 사람의 평소의 성품을 보면 아, 들을 리가 없어. 내가 판단하고 아예 그것을 전하지 않았던 그러한 경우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러분, 거두시는 분은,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의 사명은 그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종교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고 살아가는 교인들이 많습니다. 양다리 걸친다는 자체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는다는 거죠.
온전히 섬기면, 사실 온전히 섬기면, 하나님 온전히 믿으면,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를 하면 세상에 걸치지 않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양쪽에서 우왕좌왕하는 것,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는 것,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지 않는다는 또 다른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오직 진리의 말씀을 따르는, 순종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어떤 그 형식적인 종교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거예요. 그대로 살아내는 겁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기뻐하는 진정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우리의 이 신앙의 모습이 종교 행위에 그치는 것은 아닌지 철저하게 돌아보고, 정말 중요한 것, 정말 필요한 것은 순종하며 나아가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 필요하다는 것, 그 한 가지. 또 하나는 혹시 내가 경계를 만들어 놓고 내가 누군가를 특정해 놓고 규정해 놓고 거절할 거를 예상하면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던 대상은 없는지, 거두게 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니 내게 주어진 그 사명은 그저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마음 가지고 내가 전하지 않음으로 복음을 듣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멸망의 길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 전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그를 돌이키게 하고 회개케 하시는 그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는 그 믿음 가지고 우리는 끝까지 복음 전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하루 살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여러분, 여러분의 발걸음 가운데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동행하셔서 주신 말씀대로 그대로 살아내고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유튜브 영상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또 이 말씀 부여잡고 하루를 살아내겠습니다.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옵시고 그들의 마음의 중심이 늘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며 우리의 그 모든 이 신앙의 모습들이 종교 행위에 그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신실하게 진실하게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에 우리는 내가 누군가를 특정하고 내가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모든 이들에게, 대하는 모든 이들에게 또 누군가는 거절할 것을 예상하면서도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선포하며 증거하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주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시고 열매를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저 뿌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이 지켜주시고 특별히 우리 김영준 장로님 오늘 또 하루 어제보다 더 나은 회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이든 월요일이든 다시 검진이 되기 전까지 하나님 능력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셔서 회복되게 하시고 피가 돌게 하시고 혈액이 순환되게 하시고 그래서 모든 것들이 살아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오늘 하루의 삶을 그 내딛는 모든 발걸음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심을 알게 하시옵소서. 감사하게 하시옵소서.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